어제 저녁 깊은 잠에 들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푹 자고 일어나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여 감사합니다. 편안하고 안락한 공간에서 업무를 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건강한 내면과 몸에게 감사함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독서의 재미를 알게 되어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새로이 접하게 되는 지식과 지혜들이 많아져 감사합니다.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매일 접할 수 있어 오늘도 감사합니다. 대화를 나누며 즐겁게 소통하며 함께할 수 있는 이들이 있어 언제나 감사합니다. 가족을 비롯한 친척들, 친구들, 소중한 분들이 오늘도 평범한 날을 보내어 감사합니다. 하루하루 더 좋은 일들이 많다는 것들을 알게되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매일 작성하는 감사일기에게 고맙고 감사합니다.